단백질 많이 먹었어. 요새는 의도적으로 먹어.
하나, 둘, 셋.
됐어요.
저기 사진 좀 찍어주시겠어요?
아, 이렇게고요?
예, 예.
이거 잘못 나오면 나 욕하려고.
매운탕이에요?
아, 이거 회 뜬.
아, 회 뜬.
우럭하고.
우럭하고, 장어하고. 아, 예. 예.
조심해요. 나는 빠지는 줄 알았어.
둘, 셋. 다시.
아이고, 뭐 좀 잡았어요. 요것만 찍을게요. 아유, 많이.
잠깐만요. 자, 하나, 둘, 셋. 예. 좀 더, 좀 더 들어가. 이걸 어디 가서 찍어?
거기 들어갔어. 아유, 너무 예뻐.
너무
물개가 있는 것 같아.
한 번씩 서 거기. 독자실 돌아오고. 한 번씩 서면, 예, 그 돌산. 돌산.
딱 붙지 마. 딱 붙지 말고 저걸 벌려. 예. 카페라떼 하나, 따뜻한 거. 카페 모카 아이스로 하나. 아니, 망고 스무디 하나.
대추차가 아이스였어요? 따뜻한 거였어요?
대추차가 따뜻한 게 좋죠.
아무튼 한 목사님 뭘로 보낸 거야?
여기 합체된다, 합체돼. 빨리 와, 빨리 와, 빨리 와. 빨리 와, 그냥 건너와, 건너와. <laughs> 큰일 날 뻔했지.
어디가?
사진 찍어야지.
서, 서, 아, 우선 여기 서고, 여기 서고, 서고 찍어야지, 어. 자, 어. 자, 빨리, 빨리. 서, 서, 어. 서, 서, 서. 하나, 하나, 둘, 하나, 둘, 셋.
자, 손 하나 뻗어봐요, 이쪽으로. 손 하나 뻗어.
그냥,
여러 가지 해봐, 여러 가지.
그냥 찍어. 빨리, 빨리.
각자 알아서 할게.
예, 됐어? 예. 됐어.
아이고, 이게 뭐야? 동영상으로 넘.
이거 주문하면은 많이 보내달라고 그랬어.
즐거웠어요.
우리 한 목사님 덕분에 덕적도를 한번 왔다. 아, 우리 사모가 왔었어야 돼.
포인트가 몇 군데 있네요. 그 전날 일요일날 교회도 갔다 오셨고 약간 몸살 기운이 있다 그러시더라고. 약간.
빠지기 싫은데.
그냥 찍어.
자, 한 사람 빠지고, 독사진. 자, 여러 가지 해도 돼요?
아니, 하 목사님 저기 찍잖아.
참 좋다. 덥지도 않고.
둘, 셋, 위 보세요. 자연스럽게 위 봐. 그냥 찍지 말고 자연스럽게 그냥.
됐어요.
예?
이게 뭐 약재나무야.
어.
오가피가 하여튼 뭐 무슨 나무야.
여기 지금 다 잘라놨잖아 여기.
그래.
계속 가스 흘러 다니고.
뭐 그리로 가는 거야?
일로 일로. 저기 저 해변가에 있어. 가볼까? 일로 갑시다. 아, 그러면 해서
서포리 웰빙 산책로야 저기.
네, 저 똑같아요. 소나무. 일로 가면 해변으로 나가. 웰빙 산책.
됐어. 됐어. 다 같이 먹게. 네.
고마워요.
당귀꽃차예요.
잘했네. 하나도 먹을 게 없네.
쉬기 원하고
내가 어제 닭도리탕을 잘 먹었어, 맛있게.
얘는 뭐예요? 이름이 뭐예요?
이게 뭐야?
우럭. 어머, 우럭을 이렇게.
우럭같이 생겼다.
전달.
무겁고.
감사합니다.
아,
이거 컨셉이 시원해.
생선도 맛있고 우럭도 맛있고
생선도 맛있고 우럭도 맛있고.
우럭도 맛있고.
맛있는 게 넘쳐서.
어제 오늘 완전 입이 호사하네.
그 고향집에 온 것 같다는데 반찬은 고향 맛이래요.
음, 고향 맛이래요?
예, 그거 어떻게 만들었어요?
<laughs> 아, 여기서 나는 재료로 다 만든 거죠. 우리가 심어서.
심어서 직접.
예, 그렇죠.
예.
마늘, 뭐 양파, 뭐 다 심은 거지. 호박, 뭐.
예. 그리고 패키지 첫날에 그 우럭하고 뭐였죠?
그러니까. 예, 예.
광어?
광어.
예, 그것도 맛있더라고요.
예, 예. 간재미 뭐.
예, 그건 어디서 자연산이고 어쩐지 쫄깃하고 예, 맛있더라고요.
자연산이죠, 그 다. 예. 백아도에서 많이 와요, 우리는. 음.
그리고 또 저녁에 그 이제 바비큐 해 주셨잖아요.
음. 예, 예.
그럼 그 뭐 뭐 있었어요?
장어.
삼겹살, 장어,
예, 장어. 목살도 있는데 목살이 떨어져서 못하고, 세 가지를 드리는 대로.
목살 떨어져서 못했고, 예, 그 다음에 새우, 그거였죠.
예. 그리고 밑반찬.
예, 밑반찬들.
예.
하여튼 이 밑반찬하고 뭐 너무 맛있었다고 그러네요.
예.
그다음에 이제 앞으로 이제 흑염소도 한 마리, 예, 엑기스 내에서 70봉을, 120봉, 예, 예, 이제 70만 원에 이제 파시는 거고,
예. 한 마리 엑기스 내리는 거. 예. 예. 아이 120봉. 120봉에 예, 70만 원. 그리고 이제 <clears throat> 탕에서 파는 거는 10명 기준으로 해서 패키지식으로 이렇게 해서 10명이면은 120만 원에 흑염소 해주고 아침 식사 백반까지 다 해주고 방 드리고.
예, 예, 예. 아, 아, 금액이, 그렇게 해서 금액이 얼마라고?
예, 그렇게 120.
그, 10명 기준 해가지고, 예, 그래도 뭐 12만 원씩이니까 10명 해봐야 그렇네요.
10명 기준으로. 예, 한 20kg 나갔죠. 그렇지. 예, 예. 패키지하고 똑같은 거야, 이거.
예, 똑같네.
예, 식사.
흑염소가 이 나이 드신 분들한테 좋대요.
예. 무릎에 좋대요.
예, 무릎에도 좋고, 예, 어,
무릎도 좋고. 그리고 많이 맞췄어, 우리도. 야생이라 우리는.
오리같이 생긴 거.
오리같이.
제 눈 빨가네. 걔가 기러기. 어머,
이 닭도 이쁜 거 있네.
어머머머, 이쁘네. 이뻐요. 아기 염소, 어머머, 어떻게, 어떻게.
자, 어미도 있고.
어머머, 얘가 오는 거야? 쟤가 오는 거야? 어머, 흑염소야, 새도 있어.
<clears throat> 이렇게 흑염소 이렇게 키우네.
예.
여기 좀 보세요, 여기.
여기도 있고.
얘들이 야생을 잡아다 놓은 거라
많아요. 12마리인가 13마리.
예.
저 골드 호텔 밑에도 있어.
도망갈까 봐 다 묶어놓은 거래요.
거기서 갖다 놨어.
그렇지, 이게.
도망가지는 않아요, 그래서 염소가?
근데 순놈이에 이제 제가 몰고 가면 다 가지.
제가 이제 그게 오야봉이구나.
예.
이야, 그렇게 생겼네.
제 새끼들이지 이게.
오야봉 같이 생겼어.
엄마 어디지?
엄마 정말?
저 고무함지가 집이구나.
이건 진짜 뭐
이건 암놈도 뿔 있어요.
자연
수염도 있고 다 있어요.
어, 수염
예.
그냥 자연에 그냥 풀을 다 먹네 얘네들이.
예, 예, 예.
염소는 잘 먹어.
얘 지금 끌러진 것 같아.
무서워 그러나 봐. 세상에, 아유 세상에. 아빠 아니야? 어머, 소리가 다 틀려.
가자고.
냉동실 넣어놔요. 썰어갖고.
가져가서
빨리 받아 줄 때 받아야지.
예, 예.
뭐.
받으래 빨리. 저기 사장님 찍으니까 빨리 받으래.
<laughs>
감사합니다.
을 빼고 뭘 뺐지?
먹을 거 다 뺐잖아.
이제 다 먹어서 없어요 이제.
여기 많아요.
여기다 쌌어 이제.
여기 많아요.
거기 뭐가 이렇게 많아요 또.
자, 이제 덕적도 잘 놀다 갑니다.
감사합니다. 또 오세요.
예, 예. 갈라지는 길 갔다가 물이 들어와 가지고요.
그쵸.
물에 빠졌어요. <laughs>
빠졌어요?
신발이 물이 막 금방 들어오더라고요.
예, 예.
그렇게 금방 들어오는 줄 몰랐어.
그렇지.
여기도 숲길 좋잖아, 여기도.
예, 여기 되게 좋아요. 조가 있어. 같은 해안 쓰레기를 해도 6명 이렇게 조가 뭐 몇 조 이렇게 해갖고 같이 이제.
예. 하는구나. 그러면 이제 돈이 좀 나오고 하네.
예, 그렇죠.
감사합니다.
잘 먹고 갑니다.
자, 이따
자, 잘 쉬었다 갈게요.
이름이 뭐였더라?
예.
바다향기였구나.
또 오세요.
잠깐만, 요거 사진 하나 찍어드릴게요.
됐.
내가 어저께 탄 데는 2층이 없었는데 여기 2층이 있네.
전방이 훨씬 좋지.
여기 앉으면 돼, 여기.
여기 앉으시고.
일로 와.
2층이 좋아요?
응, 여기가 좋아요, 더.
아, 그래, 2층에.
좋네 여기도.
이렇게 앉으시고.
그래. 네, 거기 앉아. 거기 앉아.
일로 와요, 일로.
외국인과 기관은.